선생님이 끝부분 찍어 사진 찍어 보내달라는구나.
네.
아, 난
사진상으로 끝부분도 날아가 있는 것 같더라고요.
예, 날라갔어요. 그 끝부분.
예, 여기가 잘려 있으면 연결 안 돼요. 이렇게 살아있으면 이렇게 연결하는 건데 여기 연결이 안 되는 거예요.
맞아, 그렇게 잘렸던 거야. 그래. 아, 아, 그렇구나.
그래서 어떻게든 혹시 다음번에 하시게 되면 끝부분을 이제 조심하셔야 돼요.
예. 물이 중간에 셀 수도 있겠네, 거기 중간에.
안 세요, 여기는.
아, 그래요?
예, 저희 다 체크를 하고 나갈 거예요. 일단 물 연결한 다음에 이렇게 해서 좀 내린 다음에 다시 좀 이렇게 정리 좀 해드릴게요.
예. 예.
조금만 기다려 주세요.
예, 예. 아니, 상관없어요. 아니, 천천히 상관없어. 난 상관없어요, 이제.
<laughs> 제가 아까 고객님 자꾸 전화 오셔서 바쁘신가 해서,
아, 바빠서, 바빠. 어제부터 계속 아무것도 못했어요. 어제 또 저것 때문에, 이거 뚫는 것 때문에.
예, 그러니까 제가 지금 다른 고객님이랑 바꾸고 와가지고,
근데 아까 오전에 왔던 사람이, 에이, 그 사람이 말을 갖다, 나는 저 세탁기 가지다 낡았다고 분명히 다 사진까지 다 보내주고 얘기했는데 아저씨만 오면 되고, 그 사람은 자기는 안 하면 된다고 그렇게 얘기를 해가지고, 그 사람이, 그래 놓고는 그 사람이, 아, 그래서 나 아저씨, 혼자만 오면 다 될 줄 알았어.
예, 네. <laughs> 아니에요.
이 세 사람이 오는 거 이거 하나 하는데, 나는 이렇게 복잡할 줄 몰랐어요.
<laughs> 벽 뚫는 것도 그런 것도 안 되고.
예, 그러니까, 이 나무 뚫는 건데, 나무 뚫는 건 내 선생님, 사장님은 나무는, 아, 이거 뭐, 이게 그 벽 뚫는 사람이 와서 나무까지 다 뜨는 거예요, 지금 벽 뚫는 사람이 와가지고.
나무는 뚫죠. 네. 뚫어놓으면 저희는 좋은데. 잠깐 앉아 계셔도 돼요.
예, 예, 예. 그럼 여기가 좀 여유 있어야 되는데, 벽으로 붙이려면 여유가 있어야 되는데, 여기가?
예, 한 개 더 붙일 거예요.
아,
이거 달아놓고,
아, 아, 이렇게 해가지고.
예. 죄송한데 휴지 조금 있을까요, 그러면?
예, 예, 잠깐만요.
네.
여기 있습니다.
아, 네.
예.
감사합니다. 네, 이거면 됩니다.
예, 여기서 또 여기다 두세요.
아, 괜찮아요. 이거 제가 뚫어드릴게요.
예, 예, 예.
<laughs>
예.
그래서 그 사람이 말 실수해가지고 아침에 일찍 온 거래. 저희 아침에.
아, 그래요.
어차피 그 사람이 와야 사장님을 할 수가 작업을 할 수 있다 그래가지고.
그쵸. 저희가 먼저 와도 안 돼요.
예, 그러니까 그 사람이, 그러니까 본인이, 그래서 일부러 일찍 왔다 하더라고요. 딴 데 거 대신에 왔다 하더라고요.
아이고.
그 사람이 자기가 그렇게 얘기를 나한테 분명히 해놓고 또 아니라고 또 그러는 거야, 또. <laughs> 아니, 자기가 그렇게 얘기해놓고는.
근데 고객님도 스트레스 많이 받았겠어요.
아니, 근데 전화하기 어려워요. 거기 1577인가 뭐 전화기 받기도 안 받고, 통화도 안 되고, 뭐, 이따가 전화해라고 거기 되게, 거기 전화가 어려우니까.
예. 예.
근데 나는 이렇게 이런 거 그냥 한 사람이 오면 다 될 줄 알았지. 누가 세 사람까지 올 그런 생각을 안 해봤어요.
그냥 선만 안 잘려 있었으면 그냥 그 벽 뚫는 사람이랑 저랑 두 명만 오면 되는 건데.
예. 아, 아, 예. 아, 선 때문에 잘려가지고.
예.
그래서 그 선 잘리고 얘기를 이 사람한테 분명히 했는데, 아이, 이 사람이.
예. 뒤로 좀.
아니, 배관이 몇 년을 썼는데 한 번도 안 얼었는데 저게 왜 오래 얼었나 모르겠어.
이렇게.
아니, 씨, 이해가 안 가네. 그래서 아, 여기다 이렇게 하면 뭐 얼거나 염려, 그런 염려가 없잖아요. 얼리가 없으니까, 여기는.
그죠. 근데 밖에도 창문을 안 열어놓으시는 게 좋아요, 이것도.
그러니까, 예, 예. 아니, 거긴 얼은 적이 없는데 창문 닫아놨는데 또 얼은 적이 없는데 그래. 나 얼어버렸어.
그래도 세탁기가 그래도 일단 제일 처음에는 밖에서 나온 이쪽으로 오기 때문에 저쪽이 얼마 안 되기 때문에
예. 어, 어,
일단 창문 같은 거는 안 여시는 게 좋아요.
예.
야, 씨. 근데 엄청 튼튼하다. 딱 켜놓은. 신기하다. <laughs> 자.
저희가 물건이 너무 많고 종류도 많고 하는 게 너무 다르니까 한 사람이 다 할 수가 없어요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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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서 전문가가 또 따로 있구나.
그래서 AS 기사랑 다 나눠져 있는 거예요. 예.
아니, 그 사람 얘기는 뭐라 그러냐면, 사장님이 이것까지 다 할 수 있는 사람들이 그런 줄 알았대.
예.
그 사람도 또, 그 사람 얘기가 오늘 그러더라고.
예.
사장님이 다 저것까지 하는 줄 알았대요.
아,
그럼 사장님 급수, 저기 저 뭐야, 저기 저, 그 뜨거운 물 찬물 그거, 그 배관 말고 저 들어가는 급수 있잖아요.
예.
그건 있다 그러지 않았나요?
어, 그거,
아, 그건 새로 했어요. 그 사람이 다 했어요. 와서.
아, 그럼, 예, 그럼 괜찮아요.
사장님한테도 있다 그러지 않았나요? 이거 사장님한테도 근데?
근데 저희는 저기에 꼽는 게 아니고 저기다 꼽는 거예요.
아, 아, 아.
지금 정수기처럼. 예.
아, 그럼 여기다가도 저 수도꼭지도 연결시킬 수, 세탁기 만약에 여기 있으면, 냉장고 자리에 있으면 여기 연결시킬 수 있어요?
그렇죠.
그럼 여기다 다 수도 이 상태에서 연결된다고요?
근데 또 일이 많이 커지죠, 고객님. 비용도 많이 들어가고, 고객님.
아, 그러면 되긴 되는데, 아, 되긴 되는데 잘, 그렇게, 아, 되긴 되는구나, 그러면.
예. 근데 자리를 또 차지하니까, 예. 그렇죠. 나중에 혹시나, 예, 나중에 새로 바꾼다고 하시면 그때는 냉장고 옆에 자리 두셔가지고 하시는 것도 괜찮아요, 고객님.
아, 근데 복잡한 공사구나, 그게. 예, 예. 그러면 세탁기, 그러면 여기 수도꼭지가 두 개 더 생기나요, 그러면?
그렇죠. 이게 좀 더 튀어나오죠, 이게 점점 점점.
아, 그렇게.
예.
아, 방법이 있긴 있구나.
예, 그렇죠.
아, 사장님이 그것까지 다 할 수 있구나, 그러면.
예, 그렇죠. 혹시나 또 새로 하게 되면 기사들이 다 할, 저 이게 설치, 이게 그분은 AS 기사고 설치 기사는 다 할 수 있으니까 누구를 불러도 똑같이 돼요, 고객님.
예. 아, 아, 그렇구나. 아, 뭔 내용인지 알겠어요. 그러면, 아, 다음에 또 그렇죠.
예.
저도 그 생각도 했어서 냉장고 자리에 세탁기를 놓고, 그러면, 이거, 아, 그 연결이 되는구나, 그러면.
예. 예. 예.
아, 그렇게 되는구나. 아, 이게 간이 바닥으로 그렇게 흘러도 이게 수압이 세서 그냥 물이 다 넘어가나 봐요.
이렇게 펌프로 밀어야 되는 거예요.
아, 그래서 이게
일부러 이렇게 U자로 잡아놓게 돼 있어요.
그 높이가 상관없구나.
예. 70cm까지 괜찮으니까 이건 해봤자 뭐 20, 30cm밖에 안 돼요.
아, 70까지 괜찮구나.
예.
그럼 이 선이 그럼 바닥으로 와서 상관없었네? 바닥으로 왔어도?
그렇죠. 근데 지금 구멍을 다 뚫어놔가지고, 예.
아, 나 일부러 그걸 높인 거예요? 그걸 물어보느냐고 전화를 했었어요.
예.
아, 바닥으로 와서 상관이 없었구나.
근데 지금 구멍 뚫어놨기 때문에 그대로 하시는 게 제일 더 나아요.
아, 아, 바닥으로 와서 상관없구나.
예.
그걸 내 전화로 미리 물어봤어요, 사장님한테. 그 바닥인가 중간인가 어딘가.
네.
차라리 구멍 저 뒤에 뚫었으면 더 나을 뻔했다, 그러면.
네, 그렇죠.
이거 들 수 있는데, 이거 이렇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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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.
아, 괜찮아요, 괜찮아요. 예, 괜찮아요. <laughs> 예, 내려주셔서 이거 안 닿게. 네.
아니, 좀 들면 더 낫잖아요.
아니, 이게 닿는 거 보고 하려고. <laughs> 예.
아.
괜찮아요.